YM 커피 프로젝트는 제가 유럽에서 느꼈던 좋은 영감들을 공감하기 위해 만든 곳입니다. 많은 분들이 유럽에 직접 가지 못하더라도 그 일상 속에서 언제든지 유럽에서 느꼈던 이런 좋은 영감들, 느낌, 감정들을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만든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YM 커피 프로젝트 대표 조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YM 커피 프로젝트 총괄 매니저를 맡고 있는 김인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YM 커피 프로젝트에서 에스프레소룸 스토어 매니저를 맡고 있는 신종혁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브루잉을 굉장히 좋아하고 브루잉에 푹 빠져서 커피를 시작을 했어요. 사실 제 방에 이런 모든 그런 장비들이 다 갖춰놓고 매일 연습하고 나중에 내가 좋은 공간을 만들었을 때 좋은 브루잉을 선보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궁금했어요. 이제 제가 커피를 해도 될지 막연하게 생각한 그런 커피, 누구나 이제 카페를 하고 싶어 하잖아요. 아르바이트를 처음 홍대에서 시작을 했는데 고객과 소통하고 커피에 집중하고 맛있는 커피를 내렸을 때 행복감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커피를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YM 커피 프로젝트라는 곳은 유럽에서 즐기는 커피 문화와 한국에서 즐기는 커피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곳에서 커피를 마시면 정말 쉼이 되겠다. 어, 이런 곳에서 커피를 마시면 내 일상에 안식이 되겠다. 그리고 위로가 되겠다를 생각하면서 공간을 만들다 보니까 쉼이 되면서 그로 인해 커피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계속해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월픽 라인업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저희 스타일을 보여드릴 수 있고 좀 편안한 느낌, 그리고 직화 로스팅을 어떻게 보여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했어요. 다양한 프로세싱과 좀 더 다양한 품종을 많이 이렇게 접해보실 수 있는 선택지를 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게이샤부터 infused processing, anaerobic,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많은 프로세싱과 품종을 준비했어요. 모두 좀 주목할 만한 라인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언스페셜티 블렌드는 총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시나몬 크럼블이라는 이름과 두 번째는 화이트 뱅쇼라는 이름으로 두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드셨을 때 아, 왜 이런 이름을 지었을까? 라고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시나몬 크럼블은 먹었을 때 시나몬 크럼블을 정말 한 입 베어 먹는 촉촉함과 달콤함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언스페셜티 블렌드는 화이트 뱅쇼인데요. 화이트 뱅쇼는 화이트 와인에 과일들을 넣고 끓여낸 그런 따뜻한 음료예요. 이름처럼 청포도 그리고 와인 같은 느낌과 자두, 오렌지 필의 느낌을 잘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셨을 때 뭔가 굉장히 청량하면서도 나에게 따뜻한 기운을 주는 그런 블렌드입니다.
제가 이제 이번 라인업에서 추천해드리는 원두는 홈 블렌드랑 저희가 언스페셜티 원두로 준비한 시나몬 크럼블 원두예요. 홈 블렌드는 이제 저희의 시그니처 블렌드인데 직화 로스팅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원두거든요. 홈이 가지고 있는 고소한 느낌이나 nutty한 느낌, 캐러멜이나 헤이즐넛 같은 뉘앙스가 직화 로스팅을 통해서 정말 잘 발현이 되고 body감이나 단맛이 정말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라떼, 아메리카노, 그리고 브루잉으로 드셔도 어떤 거는 정말 잘 어울리는 원두여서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시나몬 크럼블 원두인데 이거는 이제 저희 홈 블렌드랑 콜롬비아 허니 스파이스 원두 두 가지가 블렌딩 되어 있는 원두예요. 직화 로스팅이라고 하면은 향미를 이제 캐릭터를 살리는데 좀 유리하지 않다, 어떻게 보면 조금 약할 수도 있다라는 선입견들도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되게 향미가 강한 이 허니 스파이스라는 원두가 직화 로스팅을 만났을 때 정말 어떻게 잘 발현이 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단맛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먹으면서 되게 새롭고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꼭 제가 느꼈던 이런 경험들이나 이런 맛있는 느낌들을 드시는 분들께서 꼭 잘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스페셜티 블렌딩을 저희가 만들게 되면서 블렌딩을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를 같이 고객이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기획을 하게 됐고요. 요리책이면 굉장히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리책에 보면 여러 가지 각 요리에 대한 레시피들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똑같이 안에 여덟 가지가 들어있는데 그거를 같이 이제 소개되어 있는 레시피대로 만들어 보면서 월피커 분들에게 우리가 어떤 블렌딩을 하고 어떤 커피를 하는지, 어떻게 커피에 대한 고민을 해서 블렌딩을 하는지 경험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번 기획 상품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YM 커피 프로젝트가 이제 팔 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와주시는 많은 분들께서 항상 말씀해 주시는 게 있어요. 오늘 굉장히 좀 힘든 날이었는데 커피로서 오늘 쉼이 됐고 어, 여기 와서 너무 좋았다 라는 말을 해주시는데 그런 분들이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더 나은 커피 생활을 위해.